좋아, 막 춤춰줘. 자, 하나, 둘, 셋. 짠. 숍립입니다.
회장님입니다.
<laughs> 우리가 지금 이 자리에 왜 왔냐면은 여러분들 이제 커피 많이 좋아하시잖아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약간 커알못이에요.
저도요.
그래서 영상이 성립이 안 되는데 괜찮아요?
알았어.
근데 이제 회장님 같은 경우에는 커피 경력이 지금 몇 년째죠? 커경이 있을 거예요. 커경.
십 년?
저 같은 경우에는 어 지금 이렇게 세 개가 준비되어 있는데 그냥 이마트 거나 스타벅스 거나 거기서 거기다 라는 입장이고요. 이제 회장님은요?
서타벅스가 그래도 조금 더 맛있다.
<laughs> 글회도 서타벅스다.
비싼 만큼 서타벅스가 맛있다.
네, 가격 좀 설명해 주세요.
갑자기? 요거는 스타벅스 매장에서 과테말라 안티구아라는 커피고요.
음, 과테말라.
과테말라 안티구아 커피 만 육천 원. 음, 다음은 이제 한국산, 한국산 브랜드 스타벅스만큼 많이 갈 수 있는 매장의 커피를 좀 한번 사왔어요.
음, 맞아요. 네.
요거는 그냥 이디야 로스트 블렌드 커피인 것 같아요.
음,
블렌드 커피가 이제 여러 가지 원두를 섞어서 그런 맛을 만드는 게, 어, 블렌드 원두라고 합니다.
오케이.
그래서 과테말라 육십오 퍼센트, 코스타리카 이십오 퍼센트.
음, 잡종이죠.
어, 그리고 우리가 이마트에서 구매한, 어, 피콕의 콜롬비아 안티오키아 수프리모.
음, 잡종. 그리고 이제 그죠. 음, 그쵸. 안티오키아 수프리모라는 제품입니다.
어, 얘는 원두가 아니라 분쇄 커피예요.
거의 아나운서야? 스타벅스하고 이디야가 이제 커피 콩인 제품을 저희가 이제 갈았고요. 그 장면 잠깐 보시고 오실까요?
조금 얘가 좀 밝은 브라운이고 얘네 둘은 거의 똑같은 것 같아.
제일 밝고 똑같고 인건비가 좀 싸야 되니까 제 생각에는 좀 덜 볶지 않았나.
뭔 소리야. 향을 좀 맡아볼까 해요. 둘이 어떤가. 향기 정도는 뭐 구분이 가능하죠. 음, 향기를 한번 맡아보겠습니다.
빨리 맡아보시죠.
일단 서타벅스.
스타벅스. 저도 같이 맡죠 그럼.
음, 좀 뭔가 상큼하고 코코아 향도 좀 나는 것 같고요.
아니야 아니야, 그런 거 없어. 그냥 맡아봅시다 그러면.
있어! 갑자기? 음, 이디야 로스트 한번 맡아볼게요.
네.
얘는 인공으로 만든 향이 나는 것 같아.
한번 맡아볼게요.
약간
오, 진짜 좀 향은 좀 다르긴 하네요.
좀 달라요, 완전.
원래 진짜 똑같다고 생각했는데 약간 다른 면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콜롬비아 피코 커피, 분쇄 커피.
어, 이거 좋은데? 저는 이거 좋은데?
어, 셋 다 향이 다르긴 다 다르구나.
얘도, 얘도 좀 다크 로스트네.
처음 알았어.
아, 얘도 다크 로스트의 향이 나네요.
제가 그러니까 총평을 좀 하자면은 일단 요 친구는 이제 좀 탄 맛과 탄 맛 많이 볶은 느낌이고, 이 친구도 역시 많이 볶은 느낌인데 둘 중에는 저는 이 친구가 더 향은 좋은 것 같아요.
많이 볶은 것 같아. 많이 볶은. 음, 나도 이게 더 좋은 것 같아.
그리고 네, 그리고 이 스타벅스는 다시 한번 맡아봐도 조금 덜 볶았다. 그리고 좀 신향, 약간 어, 상큼한 향 이런 게 나긴 나네요.
음, 좀 그런 게 많이 나죠. 가격에 따라서 다르기보다는 좀 로스팅에 따라서 좀 다른 거기 때문에 의견이 저희가 또 갈릴 수도 있어요.
그죠? 음.
그러면 커피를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커피를 내리고 오겠습니다.
숍 리뷰.
어, 색깔이 확 다른데? 자, 이렇게 저희가 커피를 내려왔어요. 어, 이렇게 세 개 보시면은 색깔이 확 다른 게 눈에 잘 안 보이시죠? 거, 거기선 잘 안 보일 거야. 이 친구가 제일 색깔은 되게 연하네.
음. 근데 그리고 얘가 진짜 진하다, 스타벅스.
다크인데도 굉장히. 스타벅스인데는 이제 얘는 미디움인데도 굉장히 진하고 이디랑 거의 차이가 없는 것 같아요. 한번 먹어보도록 해볼까요?
먹어봅시다. 음.
음.
일단 미디움부터 먹어볼까? 음.
거의 무슨
오케이. 물 안 마셔도 되겠지?
음? 아, 의외로 맛있을 수 있다니까? 이디야가 나쁘지 않아, 커피가.
응?
응?
음. 어, 여보도 한번 먹어봐요. 다르긴 달라요.
저도 한번 커알못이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어때요, 어때요?
아.
조금씩 그래도 다르죠?
아, 그래도 저는 근데 이게 아, 그래도 차이가 있네.
네, 차이가 있죠.
차이가 있고요. 어, 이거는 <laughs> 다신 안 사 먹을 것 같은 그런 예감이. <laughs> 왜 스타벅스를 사는지 약간 이해가 될 것 같네요. 이렇게 세 개를 놓고 비교를 해보니까 확실하게 이 친구는 싼 티가 나네요.
다르죠? 어, 싼 맛이 나요.
<laughs> 어, 맛에서 확 싼 티가 나네.
이게 다크 로스트라서 그런 게 아니라
싼 티, 샨?
그래도
어, 물을 많이 넣었는데도 그 풍미가 가시질 않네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좋아하는 스타벅스 커피 맛이에요.
굉장히 왜 사람들이 스타벅스를 그렇게 가고 만남의 광장처럼 알 것 같네요, 진짜.
좀 그냥 연한 커피, 연한 느낌의 커피라고 해야 될까? 좀 그냥 진짜 그 돈 주고는 사 먹겠다 이런 맛인가?
아니야, 이거는, 이거는 커피가 아니야. 그리고 이 친구만 유독 콜롬비아예요. 그래서, 어, 맛이 그래서 다를 수가 있는데 그 점 약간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고, 콜롬비아는 저의 입맛에 안 맞는 걸로 일단은 그렇게 정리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맛이 다른 건가?
근데 과테말라가 또 비슷할 것 같아. 내 생각에는 달라질 게 없는 것 같아.
근데 어쨌든 대중적으로 많이 가시는 샵의 커피가, 브랜드 커피가 그래도 이렇게 싼 맛에 먹는 마트 커피보다는 훨씬 나은 것 같아요.
음,
일단 그런 풍미나 그런 뭐 향이나 뭐 확실히 좀 다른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음, 확실해.
dark roast, medium roast를 떠나서 즐겨 먹으시는 분들은 알 거예요. 집에서 내려 먹는 커피와 카페에서 사 먹는 커피 맛이 다르다는 것을. 좋은 커피 맛을 나도 집에서 마셔보고 싶다 하면 뭐 요 정도 투자를 하셔서라도 먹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 이 친구부터 <laughs> 빨리 먹어야 되지 않나.
누구 줘?
어, 저는 사실 깜짝 놀란 게 이제, 어, 스타벅스는 사실 그, 어, 미국놈 아닙니까? 이디야의 대결이었어요. 사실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어, 저희가 좀, 음, 뭐라 해야 되지? 약간 깍두기 느낌으로 저희가 넣은 게 없지 않아 있고요. 어, 이디야가 향에서는 진짜 별로였는데 맛은?
나쁘지 않았어. 원두 향은 진짜 별로야.
맛은 진짜 맛있는데? 가성비를 원하신다면은 이 이디야도 나쁘지 않다. 아니, 좋다. 어, 좋다. 그리고 스타벅스도 최고의 그 일반적인 맛있는 커피 맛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렇게 정리가 됐어요.
생원두로 구매하실 때에는 그 매장에서 갈아달라고 하면 갈아줍니다. 그래서 저희처럼 이렇게 원두 가는 분쇄 기기가 없으신 분들은 스타벅스에서 아마 원두 살 때 얘기해 주실 거예요. 이거 분쇄 갈아드릴까요? 얘기해 주실 거 물어보실 거예요. 그럼 분쇄해서 집에 가져오셔도 되고, 아니면 저희처럼 저렇게 분쇄 기기를 사셔서 어, 원두를 갈아 먹으셔도 좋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어, 저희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laughs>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도움은 안 됐을 거야. 그냥 재미로 보시. <laughs> 이디야 한번 사보세요. 어.
안 엎어. 손은 대도.
엎을까봐 항상 고민이.